안녕하세요. 쏘스TV 김성민입니다. 이번 시간은 초등학교 삼 학년 영어 이 학기 팔 단원에 나오는 What color is it? What color is it? 그거 무슨 색이니? 이렇게 상대방에게 색깔을 묻고 어떤 색인지 대답하는 내용을 함께 이야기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 내용은 YBM 교과서를 바탕으로 제작하였습니다. 어떤 내용이 나오는지 보겠습니다. 필수 표현에서는 What color is it? What color is it? 그것은 무슨 색이니? 이렇게 색깔을 묻는 표현. 좀 전에 제목과도 같죠? 그게 만약 빨간색이라면 It's red. It's red. 그것은 빨간색이야. 빨강이야. 빨간색이야. 간단하게 대답할 수 있겠죠. It's red. 그리고 뭐 색깔이 멋지거나 상대방이 멋진 행동을 했을 때 Great! 이렇게 상대방을 칭찬할 수 있겠죠. 멋지다고 표현도 할 수 있겠고 Great! 이렇게 표현할 수 있고 상대방이 고마운 행동을 했을 때 Thank you. 우리 많이 사용하는 표현이죠. Thank you. Thank you. 그리고 고맙다는 인사를 받았을 때 그에 답례하는 You are welcome. You are welcome. You're welcome. 천만에. 이렇게 상대방이 칭찬하는 것에 감사히 표현하는 것에 대답할 수 있는 표현입니다. 자, 단어도 볼게요. 색깔이 많이 나와 있으니까 색깔이 많은 단어를 형성하고 있네요. Black, 검은색, black. Blue, 파란색, blue. Color, 색깔, color. Green, 초록색, green. Orange, 주황색, orange. Yellow, 노란색, yellow. Thanks, thank, 고마워하다. Thank you 할 때 그 thank예요. Thank. Red, 빨간색, red. Look, 보다 또는 뭐뭐처럼 보이다 라는 뜻입니다. Look.
Now, 지금. Now. Cheese, 치즈. Cheese. Like, 좋아하다. Like. 자, 단어도 알아보았고 친구들이 어떤 대화 내용을 하는지 보겠습니다. 여기서는 선생님이 색깔이 나오는 어, 그 전자 칠판에 이렇게 탕탕탕 찍으면은 빨간색, 노란색, 파란색 이렇게 막 나와요. 그러면서 선생님이 설명을 하고 있죠. It's red, 빨간색. It's yellow, 이것은 노란색. It's blue, 이것은 파란색. 이렇게 나오는 색깔에 따라서 선생님이 보면서 설명하고 있어요. It's red, it's yellow, it's blue. 그러니까 듣던 케빈이 색깔 이름을 따라해요. Red, yellow, blue. 그리고 선생님이 질문하시죠. Look! 자, 여기 보세요. Look! 보세요. What color is it? What color is it? What color is it? 이건 무슨 색이에요? 그러니까 수민이가 대답을 하죠. It's orange. 그것은 주황색이에요. It's orange. 우리 먹는 오렌지도 이 오렌지랑 똑같이 발음을 하죠. 색깔을 이야기할 때는 오렌지 색깔, 주황색을 나타내요. 여기서는 색깔을 나타내는 거니까 주황색이에요. 이런 뜻이 되겠죠. It's orange. 그러니까 잘 맞춰서 선생님이 칭찬하죠. Great! 훌륭하구나, 멋지구나 이렇게. 자, 대화 내용을 함께 들어보겠습니다.
Look and listen.
It's red. It's yellow. It's blue.
Red, yellow, blue.
Look, what color is it?
It's orange.
Great!
멋지구나 이렇게 칭찬했어요. 자, 다시 한번.
Look and listen.
It's red. It's yellow. It's blue.
Red, yellow, blue.
Look, what color is it?
It's orange.
Great!
Great! 수민이가 오렌지 색깔을 잘 맞췄죠. 자, 그 다음에서는 수민이 그리고 유민이 그리고 아빠가 어, 성에 이렇게 빛을 비춰서 하는 그런 쇼를 보고 있어요. 그래서 어, 수민이가 그걸 보더니 Look! 봐봐봐! It's green! 초록색이야. 이렇게 성, 그러니까 놀이동산 같은 성에 이렇게 조명으로 비춰서 색깔로 공연을 하고 있는 모양이에요. 근데 사람들이 많이 몰려서 어, 유민이는 키가 작은데 사람들 때문에 색깔이 안 보여요. 사람들한테 가려서. 그래서 이제 물어보는 거예요. What color is it now? 지금은 What color is it? 무슨 색이야? 이렇게 물어보고 있죠. 왜냐면 키가 작아서 안 보이기 때문에 물어보는데 어, 아빠가 이렇게 들어주면서 It's blue. 지금은 파란색이란다. 그것은 파란색이야. 이렇게 친절하게 대답을 해줘요. 그러니까 유민이가 고맙다고 Thank you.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아빠가 You're welcome. 천만에. 이렇게 대답을 하고 있죠. 키 작은 유민이를 이렇게 목마를 태워서 어, 보여주면서 대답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자, 대화 내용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Listen and say.
Look, it's green.
What color is it now?
It's blue.
Thank you.
You're welcome.
You're welcome. 유민이가 아빠가 이제 들어주니까, 목마를 태워주니까 되게 고마워하고 있죠. 자, 다시 한번 들어볼게요.
Listen and say.
Look, it's green.
What color is it now?
It's blue.
Thank you.
You're welcome.
You're welcome. 천만에. 자, 이렇게 대화 내용을 들어보았고, 자, 연습해 볼게요. 무슨 색이니? 이렇게 물어, 물어보고 색깔을 대답하는 표현. What color is it? What color is it? 친구들한테 시켜보면은 color is it 여기가 붙여서 발음하는 거를 좀 힘들어해요. Is it, 특히나 is it을 붙여서 하는 거. 그래서 반복적으로 연습을 하면 돼요. What color is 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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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되는 부분을 반복하면은 나중에 발음하기가 더 쉬워져요. What color is it? Is it? Is it? Is it? Is it? Is it? What color is it? 무슨 색이니? It's green. 초록색이야. What color is it? It's red. 빨간색이야. What color is it? It's blue. 파란색이야. 이렇게 색깔을 묻고 답하는 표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두 번 연속.
Wrap up one.
One,
What color is it?
It's green.
Two. What color is it?
It's red.
Three.
What color is it?
It's blue.
한 번 더.
Wrap up one.
What color is it?
One.
What color is it?
It's green.
Two. What color is it?
It's red.
빨간색.
Three.
What color is it?
It's blue.
It's blue. 파란색이야. 이렇게 색깔을 묻고 대답하는 표현을 해봤습니다. 이렇게 반복적으로 이어서 발음하는 것을 연습하기를 바랄게요. 노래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What color is it? 무슨 색이니? It's red. It's red. 빨간색, 빨간색. What color is it? It's yellow. It's yellow. 노란색, 노란색이야. Look, 봐봐. It's orange. 주황색이야. I like it. I like it. 나 그 색깔 좋아해. I like it. 무엇 무엇을 좋아한다고 할 때 하는 표현이죠. I like it. 붙여서 I like it. Thank you. 고마워. You're welcome. 천만에. 이렇게 일 절이 나오고요. 이 절 때는 What color is it? What color is it? 무슨 색이니? It's blue. It's blue. 파란색, 파란색이야. What color is it? 그것은 무슨 색이니? It's yellow. It's yellow. 노란색, 노란색이야. Look! 봐봐. It's green. 초록색이야. I like it. 나 그 색깔 좋아. 나 그거 좋아. I like it. I like it. Thank you. 고마워. You're welcome. You're welcome. 천만에. 이렇게 일 절, 이 절을 노래하는 내용입니다.
Let's sing.
두 번 연속 들을게요. What color is it?
What color is it?
It's red.
It's red. It's red.
한 번 더.
What color is it? It's yellow. It's yellow. Look, it's orange. I like it. Thank you. You're Welcome.
자, 이 절.
What color is it?
한 번 더.
It's blue. It's blue. What color is it? It's yellow. It's yellow.
노란색.
Look, it's green. I like it. Thank you. You're welcome.
천만에. 자, 일 절부터 다시 한번.
Let's sing.
What color is it?
What color is it? It's red. It's red. What color is it? It's yellow. It's yellow. Look, it's orange. I like it. Thank you. You're welcome.
이 절.
What color is it?
무슨 색이니?
It's blue. It's blue.
파란색이야.
What color is it? It's yellow. It's yellow.
노란색.
Look, it's green.
초록색.
I like it.
좋아.
Thank you.
고마워.
You're welcome.
천만에. 자, 이렇게 노래하는 것까지 들어보았습니다. 자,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What color is it? What color is it? 그것은 무슨 색이니? It's red. 그것은 빨간색이야. Great! 멋지다. Thank you. 고마워. You're welcome. 천만에. 단어도 볼게요. Black, 검은색, black. Blue, 파란색, blue. Color, 색깔, color. Green, 초록색, green. Orange, 주황색, orange. Yellow, 노란색, yellow. Thank, 고마워하다, thank. Red, 빨간색, red. Look, 보다, 보이다, look. Now, 지금, now. Cheese, 치즈, cheese. Like, 좋아하다, like.
자, 지금까지 쏘스티비였고요. 다음 시간에 또 재밌는 내용으로 함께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